핑크のシートは妊婦さんのための優先席です。
하고 이런 또 부위는 또 찜하고 또 다르대 맛이.
조개구이 먹어본 지 되게 오래된 것 같아. 오늘 래퍼야 아주. 그거
아웃사이더?
졸업한다고 만나놓고 날 주인공은 집에 보내고 <laughs> 엄마 아빠만.
나이가 커야지 이거를 좀 따라주지. 근데 나 지금도 나 분홍색이 너무 좋아. 색깔. 그 벚꽃 그런 느낌 아니야? 벚꽃.
원가는 10,000원 할 것 같아.
<laughs> 맞아 한번. 아우. 어우.
이걸 내 소스를 물어봤는데 사장님 말씀을 안 해줘.
그치, 여기 시그니처.
근데 이거 괜찮은데? 그렇게 막 독하고 그러지 않고.
아내들이 왜 이렇게 많아?
선생님이 키는 그렇게 크진 않네, 다리야.
또한 늘 곁에서 응원해주신 부모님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그 사랑을 기억하며 앞으로도 당당히 나아가기를.
하나, 둘, 셋. 먹고 싶은 거 엄마 되게.
아, 배불러 그래.
나도 배불러.
너무 빨리 먹었나 봐.
천천히 먹어.
그래? 그럼 나이 차이가 되게 많은데?
이건 뭐냐?
스위니.
Happy New Year.
Happy New Year.
맛있겠죠?
이렇게 뭐 약간 어떤 분이 하시는 사업에 거기에 이제 홍보를 맡는다든가 이런.
이 열차는 객실 내 화재나 범죄, 무질서 행위 등을 예방하기 위하여 CCTV를 설치, 운영하고 있습니다.
둘이 먹어. 작아? 아니네. 엄마 게 제일 크다.
아, 그쵸. 아버님 그쪽은
안 뜨거. 안 뜨거? 나 뜨거운데?
없냐 여기?
시간이 12시 하잖아.
겁나 맛있어. 우와, 깜짝 놀랐어.
아, 좀 치워, 치워. 숟가락이 없는데?
Hi, I'm Sonic. Get a mega smile.